여러분들 우리 단어 복습 한번 해볼게요. 어, 그러니까 제가 한 것처럼 월, 화, 수, 목, 금요일까지는 이렇게 새로운 거 그리고 전날까지 봤던 거 한번 쭉 가볍게 복습. 아시겠죠? 아시겠죠? 월요일부터 금요일 평일까지는 전날 봤던 단어들을 그냥 가볍게 보고, 그리고 그날에는 새로운 거. 네, 요건 좀 빡세게 봐줘야 되겠죠? 새로운 거 할 때만큼은 집어 넣어야 되니까. 그리고 주말에는 새로운 거 할 생각하지 말고 스스로 평가. 네, 복습하면서 뭔가 좀 잘 안 외워졌던 거. 예를 들면 지금 이제 목요일이잖아요. 이 월요일날 했던 거 벌써 네 번째 보게 되는 겁니다. 네 번째. 사 일 보게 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들 이제 집중하시고, 어, 준비, 준비됐어요? 같이 읽어볼게요. 사이, 아이다, 머리, 아타마, 가을, 아키, 아침, 아사, 발, 아시, 맛, 아지, 형, 아니, 누나, 아내, 안심, 안신, 집, 이해, 이하, 이가, 이외, 이가이, 의학, 이가크, 연못, 이케, 의견, 이켄, 의사, 이샤, 이상, 이조, 이내, 이나이, 개, 이누, 의미, 이미, 여동생, 이모토, 입구, 이리그치, 색, 이로, 일주간, 이슈간, 소, 우시, 바다, 우미, 노래, 우타, 매장, 우리바, 겉옷, 우아기, 운전, 운땡. 이번엔 화요일날 봤던 거, 화요일날 봤던 거 삼십 개 보겠습니다. 볼게요. 운전수, 운텐슈, 운동, 운도, 영화, 에이가, 영화관, 에가간, 영어, 에고, 역, 애기, 옥상, 오그조, 설날, 쇼가츠, 차, 오차, 소리, 오토, 남동생, 오토오토, 누나, 오네상, 부모님, 오야, 회장, 가이조, 회사, 카이샤, 회화, 카이와, 귀가, 가에리, 얼굴, 가오, 쓰는 법, 가키가타, 화재, 가지, 바람, 가재, 가족, 가족그, 아내, 가나이, 부자, 가네모치, 종이, 가미, 대신, 가와리, 몸, 가라다, 한자, 간지, 북, 기타, 우표, 기대. 자, 이게 이제 화요일날 했던 거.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수요일날 했던 거, 어제 했던 거 보겠습니다. 같이 봐요. 기분, 기분, 마음, 감정, 기모찌, 옷, 기모노, 급행, 교고, 교실, 교실즈, 형제, 교다이, 작년, 교냄, 근처, 긴조, 구, 구, 공기, 구기, 오늘 아침, 개사, 약, 구슬이, 입, 구지, 목, 구비, 계획, 계각그, 현, 캠, 연구, 갱규, 연구실, 갱규스, 견학, 캔부츠, 공원, 고엔, 공업, 고교, 고교, 고등학교, 고고, 고등학생, 고고세, 공장, 고조, 교장, 고초, 목소리, 고해, 마음, 고고로, 올해, 고토시, 작은 새, 고도리, 쌀, 고매, 이렇게 해서 어제까지 봤던 거 총 구십 개의 단어를 이제 복습을 해봤고요. 음, 뭐 자꾸 보면 이제 생각이 나는 것도 있을 것이고 아직 부족한 것도 있을 텐데 그냥 넘어가세요. 가볍게 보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대로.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새로운 삼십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아시는 거는 쳐주시고 모르는 거는 요번 기회에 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단어부터 볼까요? 이 단어. 이거 무슨 뜻을, 어, 무슨 뜻이죠, 요거? 이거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이거 이 번. 이 번. 가까운 미래. 이 번. 곤도. 그죠? 곤도. 그리고 요거는요. 요거는 뭘까요? 이것도 우리 많이 봤던 거죠? 오늘 아침이 케사였다면 이거는 오늘 밤, 오늘 밤이란 뜻이고, 어, 곤야, 곤야, 오늘 밤이죠. 음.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한자는 쉽죠? 소고기. 소고기죠. 어. 뭐죠, 이거? 음독. 자, 요거는 규니크, 규니크. 이 니크죠, 니크. 고기, 고기. 그리고 규, 규, 우육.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기초 단어죠, 이것도. 음. 가까움. 동네에 뭐 한두 개씩은 다 있잖아요. 아, 요즘은 옛날과 다르게 좀 없어졌나? 어. 긴코죠. 긴코. 긴코. 은행. 음. 자, 요거. 자, 요일은 뭐 다 알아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요일은 이제 요비라고 하고, 이건 월요일이잖아, 월요일. 음. 월요일은 게츠요비. 어, 요일 다 외우셨죠? 가요비, 스이요비, 목요비, 긴요비, 도요비, 니치요비. 그죠? 음. 반드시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에, 어, 요거. 원기죠, 원기. 힘, 기운. 어. 겐키죠, 겐키. 겐키 데스까, 겐키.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는 쉬운 한자죠. 바로 볼게요. 오후죠. 오후. 고고, 오후. 오전은 고젠. 오전, 오후 다 아셔야 되는 거고. 자, 요거는요. 어, 요거. 요거 아세요? 기초. 이것도 기, 뭐, 거의 다 기초긴 한데, 얘도 기, 음, 쉬운 거죠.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 어, 사카나. 그쵸? 생선, 물고기. 사카나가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음, 우리 평소에 많이 했었잖아요, 이거. 그죠? 장문. 장문. 장문은 일본어로 사크분이라고 하죠. 사크분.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어, 자, 공업이 기억나세요, 여러분들? 공업이 코교였어요. 그쵸? 업자가 교로 발음했잖아요. 얘는 뭐겠습니까? 상교죠. 상교. 산업이니까 산. 상교가 되죠. 그죠? 자, 요거는, 어, 뉴스 할 때 많이 나왔죠. 뉴스 할 때. 시. 시죠, 시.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요것도 우리 그래도 많이 봤는데, 요거는 시아이, 시합이죠, 시합. 경기, 시합. 자, 이거는 모를 수가 없겠죠? 이 한자는. 그쵸? 그쵸? 니혼고 노력 시켄. 시험이죠, 시험. 시켄. 시험. 자, 요것도 쉽다. 어. 그죠? 직업, 일. 시고, 시고도죠. 시고도. 직업 일. 자, 요거는요. 어, 윗상자에 저게 있으면은 외투, 겉옷, 우아기였어요. 근데 얘는 아래하야. 어? 우아기, 얘는 그쵸? 시타기. 시타기가 되죠. 속옷. 우아기는 겉으로 입는 거, 겉옷이고 얘는 안으로 입는 거. <laughs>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이거. 요거는, 음, 여러분들 자주 하는 거죠, 이거는. 시츠몽. 질문이죠, 질문. 시츠몽, 질문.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음, 요거는 물품. 음? 물품, 뭐 상품. 시나모노, 그죠? 시나모노. 이 물자, 상품, 품물, 시나모노. 그리고 요거는요. 어, 요거 아까 이제 시, 음, 요건 무슨 자인지 아시죠? 여러분들? 쉽다. 시민. 시민이죠, 시민. 시민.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앞전에 요거 바뀐 걸로 봤었잖아요. 그죠? 바뀌었어. 샤카이, 사회죠, 사회. 사회. 자, 요거는요. 요거. 요거는, 어, 그죠? 샤신. 샤신. 자, 여기에다가, 음, 요거는요. 사진 찍는 사람. 뭐죠? 그쵸? 집가자. 샤신가. 샤신가. 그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자는 쉽죠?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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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파츠죠, 슈파츠. 출발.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어, 요거는 소설. 소설이죠, 소설. 쇼세츠. 쇼세츠. 소설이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이것도 익숙한 거죠? 식사. 식사죠, 식사. 쇼크지, 식사. 그 다음에 요거.
어, 요거는 뭐죠? 식료품. 식료품이죠. 食料品. 식사의 食. 뭐 요리할 때 료. 그쵸? 食料品. 자, 이것도 뭐 크게 어렵지 않아요. 많이 봤던 거니까. 이건 뭐죠? 레스토랑. 식당. 식당이죠, 식당. 食堂, 食堂, 레스토랑. 식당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겁니다. 어제 이제 校長, 교장을 校長라고 했잖아요. 이건 회사의 장이니까 회사가 아까 会社였죠. 사회가 社会였고. 그럼 뻔하죠. 음, 社長, 社長, 사장, 사장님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주인, 주인이죠, 주인. 주인. 한자는 주인인데 남편을 보통 이렇게 부르죠. 主人, 主人, 主人 길게 아니라 主人 짧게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음, 여러분들 맨날 하는 거, 수업 맨날 하는 거, 이거 뭐죠? 맨날 하는 거는 음, 出席죠. 출석, 출석. 자, 이제 마지막 삼십 번째. 마지막 삼십 번째. 마지막 삼십 번째. 뭐죠? 한자? 친절. 친절이죠. 친절은 일본어로 親切라고 하죠. 親切. 자, 방금 본 게, 어, 새로운 삼십 개의 단어입니다. 자, 오늘 이제 목요일이라서 이제 백이십 번째까지 진행을 했는데, 어, 마찬가지예요. 뭐 새로운 게 있을 것이고, 아는 것도 있었을 건데, 잘 체크해 가면서, 네, 어휘력을 늘려주기 바랄게요.